자, 윤다훈 지루박 필살기 중에서 또 재미나는 스텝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음악을 한번 맞춰볼까요?
그 세월이 가는 줄도 모르고 가던 그 가슴에 그 정을.
자, 윤다훈 필살기 한번 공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남성 옆으로 이렇게 서신 다음에 자, 여성이 지나가죠. 그러면 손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끝나는 스텝입니다. 자, 한번 공부 한번 해봅시다. 자, 남성, 여성 왼손으로 하나, 둘, 셋, 넷. 자, 손을 이렇게 잡으세요. 이렇게 잡으면 안 되고 손을 이렇게. 여성이 남자 손등이 보여야 돼. 반지가 보여야 돼. 반지 없으면 하나씩 해드리면 더 좋고. 자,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성 그대로 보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서 넘길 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하나하나 설명 한번 드려볼게요. 자, 남성, 지난 영상에도 이런 게 있었는데 여성이 이쪽으로 가는데 같이 남자가 하나, 둘, 셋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 왜 안 되냐면 여성도 가고 남성도 가면 여성이 언제 돌아서 이렇게 쓰겠어요. 그럼 남성은 제자리에서 삼각 스텝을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데 여자 보낸다고 거의 7, 80%는 어떻게 해요? 여성하고 같이 가요. 그럼 남성이 어떻게 저쪽으로 갑니까? 안 되죠. 남성 오른발 뒤로 빠지세요. 자, 제가 하는 게 마음에 안 들면 그냥 하던 대로 하세요. 여자가 불편하든 뭐는 그건 남자 몫이에요. 그런데 제가 설명하는 저는 분명히 발을 뒤로 빼면 여자가 그동안에 이렇게 가서 남자의 오른쪽에 서겠죠. 그런데 아무 생각 없이 하면 이렇게 할 겁니다. 옆으로 갈 거예요. 여성이 어떻게 내 오른쪽에 있나요? 겹쳐지거나 오히려 남자가 이렇게 뒤에 가 있겠죠. 이렇게 하면 제 하는 이론은 그건 안 됩니다.
제가 100% 맞다는 얘기가 아니라 제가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시면 저처럼 하시고, 굳이 아니야 고집 부릴 사람들은 고집 부리세요. 그렇게 해서 그냥 하시면 됩니다. 자, 제가 하는 이론, 여성이 이쪽으로 갈 때는 절대 같이 따라가지 마세요. 그럼 여성이 이쪽에 못 서 있습니다. 남자 오른발 뒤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손 이렇게 해요. 제가 하라고 이렇게 한다고 또 할 때 이렇게 하시지 말고, 제가 좀 오버한 이유는 손을 이렇게가 아니고 이걸 보여드리려고 한 거예요. 자, 여성 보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왼손은 놓고 오른손으로만 여성의 어깨를 이렇게 걸쳤다가 다시 들어서 손을 바꾸는 겁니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8박이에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어떻게 됐어요? 남성이 이쪽에 있다가 이쪽으로 건너갔죠. 제자리 서서 하면 안 됩니다. 남성 보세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그 다음에 결박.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그 전에 결박을 어떻게 했냐면, 예전에는 이렇게 잡아서, 자, 여자의 왼손을 이렇게 씌웠죠. 이런 것도 있는데, 이제 연세가 많이 드시고 그러다 보면 팔에 오십견도 오고 이거 부담스러워요. 자, 놀다 보면 알잖아요. 팔이 좀 불편하신 분들은 그렇게 하시면 안 되겠죠. 그래서 뒤에 부분을 조금 바꿨습니다. 그렇게 하셔도 돼요. 결박처럼 똑같이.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때 여성은 손을 떼서 남성의 팔을 이렇게 잡아줘야 되겠죠. 자, 돕니다. 도는 거는 8박이든 4박이든 뭐 12박이든 상관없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마무리할 때 남자 팔 이렇게 크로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끝납니다. 음악 한번 맞춰볼까요?
정말 좋았네. 그 사람이 정말 좋았네. 이별 이별이 오는 줄도 모르고 흐르던 두 가슴에 첫사랑 새기면서.